스마트폰에서 알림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커넥터 클릭하시고요. 어, 로그인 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두 개가 나옵니다. 두 개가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어, 여기 보시면 그 저기 뭐야 여기 보시면 여기 점점점 오른쪽 상단에 점점점 있습니다. 여기 위에 점점점 있죠? 요거를 그 점점점을 누르는 겁니다. 그런 다음에 어, 점점점을 누른 다음에 여기서 설정이라고 있습니다. 설정을 누르면 여기서 보면 경보 알림이라고 있죠? 이 경보 알림을 이렇게 활성화, 활성화되었습니다 라고 하고 뒤로 누르면 뒤로 누르면 이제 어, 좀 이따가 여기서 이 화면에서 어떤 물체가 이쪽으로 오면 이제 경보가 쭉쭉 발생될 겁니다. 감사합니다.